안녕하세요. 어, 꽃수다 배정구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를 약간 그래도 여름이긴 하지만 핑크핑크한 느낌을 준비를 했고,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화기가 좀 길죠. 길은데 제가 이 안에 플로라폼을 이렇게 세팅했어요. 삼분의 일씩 잘라서 하나, 둘, 셋. 아마도 이렇게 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여러분들 생각에는 플로라폼을 쫙 진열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이렇게 왜 이렇게 했냐면 여기 좀 구분을 지어서 제가 꽃을 꽂아 볼까 하고 이렇게 플로라폼을 준비를 했고요. 어, 이제 여름에면은 그래도 가장 여러분들 생각하는 게 뭐 이런, 어, 이게 큰 고랭이에요. 큰 고랭인데, 에, 다른 말로 용수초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물속에서 자라기 때문에 그렇고, 또 요거 말고 또 부들 같은 거 조금 있으면 또 부들이 조그맣게 또 나오면서 가을을 느끼게 하는, 좀 통통하게 이렇게, 예, 변하는 과정을 보실 수가 있겠는데, 오늘 제가 밑에 이렇게, 예, 구입하실 때 고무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얘는 조금 이제 이른 시기라서 용수초가 좀 가늘어요. 그래서 잘못하다가는 얘가 다 막 잘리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그냥 있는 그대로를 사용을 할 건데, 일단 쭉 집어 넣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제가 또 다른 용수초를 준비를 했는데, 에, 용수초 사이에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다시피 요런 그 뭐라 그러나 대나무 뭐 조릿대, 예, 조릿대가 좀, 어, 있어서 요걸 준비를 했어요. 왜냐하면 얘를 좀 단단하게 좀 세우고 싶어서, 어, 그냥 어, 보세요. 그냥 얘를 그냥 세우다 보면 생, 생뚱맞잖아요, 색깔이. 그래서 얘랑 같이 이렇게 하다 보면은 색이 좀 통일감이 있어서 괜찮거든요. 그래서 제가 멀리 얘를 하나 이렇게 세워줄 거예요. 그리고 나서 밑에 있는 부분을 좀 구부려서, 그죠? 왜? 이 모양을 보이지 않기 위해서 제가 좀 자를 거거든요. 자, 이렇게 자른 다음에 밑에 부분을 제가 여기 이제 묶었던 또 이렇게 고무줄 버리지 않았습니다. 예, 고무줄을 묶어줄 거예요. 자, 가끔씩 철사가 필요할 때도 있고 끈이 필요할 때도 있고 고무줄이 필요할 때도 있는데, 이게 정말 사소한 거지만, 어, 또 필요할 때 없으면 굉장히 아쉽잖아요. 그죠? 여러분들도 느끼셨을 거예요. 그죠? 필요한 게, 아우, 지난번에 그거 안 버렸으면 굉장히 유용하게 쓸 텐데, 이런 느낌 아마 받으셨을 것 같은데, 한 위로 가서 사선으로 기울어서 여기까지 올 수 있을까요? 네, 있네요. 그죠? 어, 이렇게 해서 얘를 여기다 고정을 시켜줄 건데, 고정을 잘 시키지 않으면 또 움직이잖아요. 그래서 중간 부분에 얘를 고정을 딱 해서 아까 제가 또 어, 말씀드렸던 고무줄, 음, 고무줄 제가 버리지 않고 또 이렇게 남겼거든요. 그래서 어, 요 안에 이제 이렇게 보이면 보기가 싫으니까 제가 구부려서 요 중간에 얘를 집어넣고, 음, 그래도 이제 보여도 괜찮은 거는 이따가 또 다른 꽃으로 또 가려줄 거니까요. 그건 별로 신경 안 쓰셔도 될 거예요. 그러나 이제 얘가 다 꽂아놨는데, 에, 고정이 안 되고 움직이다 보면 어, 꽃은 저는 되게 신경이 쓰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신경을 쓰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 어, 얘를 조금 묶어줄 거예요. 어, 이렇게 유튜브를 찍는데 찍다가 또 얘네들이 흐트러지면 얼마나 제가 난감하겠어요. 그죠? 난감한 걸 좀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자, 철사로 묶으셔도 상관없어요. 어, 근데 제가 게을러 가지고 철사가 있는데 보니까 주변에 고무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고무줄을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얘네들을 약간씩 조금 이렇게 살짝 살짝 옆으로 벌려줘서 어, 이렇게 이렇게 만들었어요. 아, 그리고 나서 어, 얘는 앞쪽에 살짝 이렇게 꽂아주면 어, 좀 감쪽같이, 예, 감쪽같이 보이지 않을 것 같거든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앞에 가서 꽂겠습니다. 자, 이렇게 뭔가 이렇게 이제 프레임처럼 틀을 짰잖아요. 틀을 짜서 어, 그냥 여기다 놓다 보면 조금 어, 딱딱한 느낌이 들을 것 같아서 아랫부분에는 이렇게 다래넝쿨로 한번 곡선을 좀 줘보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만 해도 어떠세요? 이 곡선의 느낌이 이렇게 좋다니까요. 자, 제가 이쪽에다 넣을까 이쪽에 넣을까 생각을 해봤더니 예, 이쪽에 넣는 게 조금 나을 것 같아서 제가 이쪽으로 이렇게 다래넝쿨을 밑으로 넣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쓸 소재는 음, 여름이기 때문에 아스틸베 색깔이 예, 이렇게 되게 예쁘죠. 그죠? 어, 요런, 요런 색깔이 있고 또 여기에 맞춰서 동색 계열로 제가 준비를 했어요. 어, 이렇게 리시안사스 동색 계열이죠. 그 다음에 이제 또 장미도 비슷한 색입니다. 그래서 꽂기 전에 어, 이렇게 팔손이를 제가 잘 활용을 하고 있잖아요. 그죠? 여러분들도 어, 팔손이 많이 사용하시죠? 음, 팔손이 이쪽에 자, 이렇게 두 개만 넣어줄 거고요. 그 다음에 반대쪽에 이렇게 하나를 넣어줄 거예요. 자, 얘네들을 어, 똑같이 넣지 않는 이유는 역시 제가 말 잘하는 볼륨감, 음, 하나를 앞으로 넣고 하나는 뒤에 넣고 또 하나 이렇게 넣어줬어요. 이렇게 왔다 갔다 해줘야 자연스럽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어, 지금쯤이면 머릿속에 여러분들이 딱지 가지고 만지셔야 돼. 아유, 배정구 선생님 맨날 얘기하는 거 있잖아. 그죠? 근데 그런 것들을 잘 기억해 두셔야 아, 좀 잘 꽂는 그런 플로리스트가 또 될 수가 있거든요. 자, 여기 이거 뭘까요? 루스카스입니다. 루스카스. 제가 지금은 꽃보다는 지금 그린을 먼저 꽂고 있죠. 그래서 이 얘기는 뭐냐면 꽃이 먼저냐 그린이 먼저냐 소재가 먼저냐 이런 것들을 약간은 좀 탈피해야 될 필요성이 있어요. 언제 꽃을 좀 꽂을 줄 아시면. 다 꽂아놓으면 또 다르거든요. 어머, 꽃 먼저 꽂지 않았는데 작품성이 있어 보이네? 왜? 이미 제 머릿속에는 어떤 디자인을 꽂을 것인가를 구상을 하고 꽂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자, 그림만 꽂아놔도 어떠세요? 되게 시원한 느낌이 드시죠? 어. 그 다음에 제가요, 이거 기르고 있어요. 제가 이게 알로카시아인데, 예, 기른 지가 제가 수업할 때 데모를 하면서 꽂았다가 한 지금 한 거의 이제 일 년이 돼 가거든요. 그런데 예, 알로카시아는 이렇게 밑에가 조금 시간이 지나면 노화가 되면서 이렇게 밑으로 처져요. 근데 사람들은 얘가 시든 줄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얘를 잘라서 이렇게 꽃꽂이로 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는 지금 팔손이가 들어갔지만 뒤쪽에는 또, 또 색다른 그런 느낌의 그린이 이렇게 들어가 주는 거죠. 어떠세요? 어, 화분에 꼭 심어놓은 듯한 느낌이 들죠? 음. 그래서 죄송하지만 제 눈에는요 다 재료로 보여요. 꽃꽂이 재료로. 재료로 보여서 어, 가끔은 지저분하다고 하지만 저는 다 쓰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 이렇게 꽃꽂이용으로 쓰고 있으니까 음, 여러분들도 집에서 혹시 뭐 잎 같은 거 정리하고 꽃을 하시는 분이면 더욱 좋겠죠? 정리하고 있을 때 버리지 않고 이렇게 사용하는 방법도 어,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아스틸베. 꽃보다 먼저 제가 이 소재를 꽂고 있죠. 자, 그 다음에 멀리 있는 저쪽에도 한번 꽂아 볼까요? 오늘 제가 촬영하려고 점심을 좀 일찍 먹었거든요. <laughs> 근데 목소리가 자꾸 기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저만 느끼는 거죠. 얘기 안 하면 모르는데 꼭 이렇게 얘기를 하고 만다니까요. 자, 자, 양쪽으로 이렇게 꽂았어요. 어떠세요? 자, 꽃 플로리스트는 이거 이런 느낌이죠. 무슨 느낌? 자기 만족의 느낌.
제가 우리 수업할 때도 이런 얘기 잘해요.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많이 웃고, 어, 어쨌든 수업이라는 거는 어, 실습 외에는 되게 지루하거든요. 어, 그래서 제가 이론할 때도 좀 가끔씩 웃기면서 어, 하려고 합니다. 자, 앞에서 꽂으니까 여러분들 어떠세요? 좋죠? 어, 제 얼굴은 안 보셔도 이 꽂는 모습을 바로 내가 꽂는 듯한 느낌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좋으실 거예요. 자, 우리 배정구 선생님이 파레레를 되게 잘 꼽는데 꽂을 때마다 똑같진 않잖아요. 그죠? 이렇게 변화를 주죠. 이 변화. 좀 크게 하고 싶으면 이 옆에 있는 면적을 좀 넓게 하면 좀 커 보여서 좋아요. 자, 장미인지 리샨사스인지 컬러가 동색이라서 잘 몰라요. 그죠? 리시안사스인지 장미인지 모르시는 게 정확한 답변일 겁니다. 왜? 또 장미를 제가 조금 핀 걸 썼거든요. 그러니까 더 모르겠잖아요. 요즘 코로나로 친구들을 못 만나서 제가 너무 심심해요. 어, 자, 자, 아스틸베가 이렇게 예쁜 형태를 가지고 있고 이런 멋진 느낌을 또 주고 있잖아요. 자, 이렇게. 우리 이제 촬영 기사님하고 같이 일한 지가 지금 삼 년이 돼서 그냥 눈빛만 봐도 표정을 다 읽을 수가 있답니다. 그렇죠, 선생님? <laughs> 늘 말씀 안 하시고 그냥 웃기만 하세요. 배정구가 그냥 수다 떠는 게 그냥 그러려니 하고 계세요, 매일. <laughs> 한, 한 대, 두 해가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도요, 맨날 예쁘다고 해주세요. 이렇게 꽃, 꽃을 꽂으면, 아, 예쁘다, 예쁘다 하시거든요. 그쵸? 화기하고 되게 잘 어울리죠? 이제 저는, 아, 이런 것들은 이제 손님 오셨을 때, 왜냐면, 어, 이렇게 옆으로 길기는 하지만 앞뒤로 그렇게 넓질 않아요. 그래서 장소도, 어, 어떤 콘솔 같은데 올려놓으시면 굉장히 좋은, 어, 그런 위치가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런 데다가 올려놓으시면 좀 좋은 손님 오신 그 입구 있잖아요. 그런 데 놓으시면, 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럴 때는 지금 다 됐는데 아래쪽을 되게 신경 써 주셔야 돼. 왜? 화기가 쭉 수, 수평으로 되었기 때문에 이 아랫부분도 좀 신경을 이렇게 써 주셔야 아, 완성미도 있고요. 제가 그린을 지금 많이 넣지 않고 있어요. 아까 보셨던 에, 그런 그 잎이 넓은 어, 팔손이나 뭐 팔손이, 그 다음에 이 앞에 보시는 알로카시아 뭐 이것만 제가 사용을 했네요. 어, 사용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직선으로 되어 있는 이 루스카스, 루스카스만 제가 좀 몇 개 넣은 것 같아요. 왜? 그럼에도 불구하고 밑에가 꽉 차 보이는 거는 왜 그럴까요? 퀴즈, 퀴즈. 여러분들 해답 맞히실 수 있으세요? 어, 플로라폼을 이렇게 수평으로 세팅했기 때문에 그래요. 플로라폼을 약간 높이 했다면 그린이 더 들어가거든요. 근데 플로라폼이 수평으로 세팅이 됐기 때문에 그린이 많이 들어가지 않아도 충분히 그 역할을, 완성된 그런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보여주기만 예쁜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보시면서 어, 굉장히 같이 예쁘다는 느낌도 드시면서 시간이 있으면 또 이걸 따라 할 수 있는 것도 있으면 되게 좋겠죠. 자, 이쪽도 마무리하면서 이렇게 또 뒤쪽에 거의 끝나갑니다. 너무 빨리 꽂잖아요. 어. 다른 분은 꽃 한번 꽂으면 오셔서 막 한 시간씩 막 두 시간씩 이렇게 꽂는데, 예, 시간 낭비인 것 같아요, 저한테는. 그래서 빨리빨리 꽂고 작품성 있게 꽂고 봐서 예쁘고 그러면 된 거 아니겠어요? 예, 그 다음에 예쁜 것도 같이 공감하면서 보는 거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프레임이 짜 있어서 뭔가 사진 깎고 같은, 예, 그런 느낌도 들 것 같은데 여러분들도 함께, 예, 좋은 느낌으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마음에 드셨을까요? 예, 꽃수다 배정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